총재님, 저 올해 이제 한 해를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데 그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 한마디만 해주시죠.
네. 네. 우리 지선협이 금년도에는 보폭을 넓혀서 국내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회원들이 세계로 뻗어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런 것이 금년도의 큰 결산이 아닌가. 일본, 또 필리핀, 태국, 미국 이런 데로 다니면서 서로가 선교하고 돌아온 것이 큰 성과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그러면은 2025년도에
예.
네.
우리 또 이제 지선협과 새밀협이 어떠한 계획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.
네네. 네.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 속에서 크게 성장하고 있는데 작금에 우리 국내 정치 상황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서로 기도하고 또 내년도는 더 합심해서 주님 앞에 회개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도 따라서 우리나라가 세계 최대의 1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국가가 될 줄로 믿습니다.
네, 앞으로도 새밀협과 지선협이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저희가 함께 기도로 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